네, 안녕하세요. 치차입니다. 아, 제가 오늘 소개할 제품은요, 일단은 얘와 잠시만요. 얘입니다. 뭔지 딱 아시겠죠? 오늘 소개할 제품은 닌자고입니다. 자, 닌자고요고요. 이천십사 년 최신형 닌자고라고 나와있죠? 짠이고요. 이렇게 무기 거치대랑 이렇게 좀, 시, 좀 신기한 무기가 있어서 한번 사봤습니다. 어, 저희 문구점에서 한 이천 원에 팔았고요. 잠시만요. 잠시만요. 아, 네, 다시 돌아왔습니다. 이거를 여느라 좀 시간이 걸렸고요. 네, 일단 이렇게 카드 한 장이 들어있습니다. 카드는 무기고요. 어, 이렇게 있네요. 자, 열어줍니다. 아, 밖이 좀 시끄러울 수가 있어서 그거 좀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. 일단 이거랑, 아, 좀 내려야 되겠네요. Oh my God! 다 날라갔어. 어떻게 다 날라갔어. 판 여기 있다. 아이고, 다행이다. 또 내려야 될 것 같아. 또 내려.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요, 이 판에, 아이고, 판에 이렇게 이렇게 껴주시고, 아닌가? 이게 맞구나. 안돼! 어디 갔냐? 모르고 그걸 버려버렸네. 어떡하나? 아, 이거를 한 개를 모르고 버려버렸어요. 찾아서 올게요. 네, 찾아서 왔습니다. 아이고, 구석구석에 있더라고요. 구석구석에. 이렇게 끝입니다. 이건 앵이고요. 이거를 이렇게 다시, 다시 빼주신 다음, 얼굴은 한쪽에만 프린팅이 이렇게 돼 있고요. 한 개를 높여야 될 것 같아.
일단 무기부터 봅시다. 무기는 이렇게 있습니다. 괜찮은 것 같고 이것도 있고 세 개가 있어서 괜찮네요. 일단 이것도 이렇게 이렇게 똑 소리가 나게 멋있죠? 음, 다리를 다리는 아무것도 프린팅이 안 돼 있고요. 뭐 보실까요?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응? 야, 모자, 아, 여기 있다. 아, 모자란다. 자, 이렇게 돼 있고요. 어, 이것은 이거는 이거랑 거의 비슷하네요. 클래시 오브 클랜 모자랑. 자, 아니, 클래시 오브 클랜 머리랑 거의 비슷한 것 같고요. 여기 이렇게 서, 세워주시고, 이렇게 세워주시고, 한 개를 딱 들어야지. 네, 됐다. 딱 들어주시고, 칼과 칼을 딱 해주시고, 이렇게 해주시면 완성입니다. 음, 좀 멋있는 것 같고요. 멋있네요. 그냥 멋있대요. 그냥 멋있네요, 이거는. 자, 일단 여기까지 했습니다.